자신들보다도 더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로마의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예수님을 넘기기를 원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탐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정탐들이 가서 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의인인 채 한다는 것이죠. 스스로 의인인 채 예수님 앞에 다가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신들을 의심하지 않고 경계하지 않도록 이렇게 전략을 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의 많은 말을 말씀 중에 그 행동 중에 책 잡기 위해서, 약점을 잡기 위해서 이 일들을 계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도로 예수님 앞에 다가간 이들이 예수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21절 말씀을 보시죠. 누가복음 20장 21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아부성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사람을 절대로 외모로 취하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 마음에 어떤 그 예수님이 들었을 때 흡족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예수님에게 가까이 접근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방심한 틈을 타서 그들은 22절에 질문을 하게 되죠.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금을 로마의 황제에 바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옳지 않은 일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로마의 식민지 백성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의 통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 바치지 않는 것이 옳으냐, 지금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노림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세금을 바치라고 한다고 하면 로마의 황제 가이사는 이방인입니다. 그 이방인의 통치를 받아야 된다, 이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외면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세금을 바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무엇을 하게 되는 것입니까? 로마의 권력을 부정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노림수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한 것이죠. 근데 사실은 이 말씀보다도 더 구체적으로 숨겨진 의도가 이 질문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많은 사람, 많은 백성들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선민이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주인이고 하나님만이 자신의 통치자라고 하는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세상의 왕인 가이사에게 그들의 통치를 받고 그들을 인정하는 의미로 세금을 주는 것이, 내는 것이 이게 가능한 일이냐는 얘기죠. 예수님은 늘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셨습니까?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가르치는 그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 사역 중에 하신 일이 무엇이죠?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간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면 약속하신 메시아이신 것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이 일들을 누가 잘 알고 있었느냐? 유대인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이게 가합니까? 옳은 일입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틀림없이 절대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러한 대답을 할 것으로 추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택한 게 무엇입니까? 로마의 총독의 다스림에 넘길 계획을 가지고 예수님께 접근을 하는 거예요. 틀림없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주실 터인데, 그때 로마의 정부를 부인하는 것으로, 대적하는 것으로 여겨서 잡아서 그 총독에게 넘기자. 그러면 우리의 계획은 완벽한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아니고 로마의 힘으로 예수님을 잡아 죽일 수 있으니까 이것은 우리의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에게 다가왔던 것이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이죠. 참으로 치밀한 계획 아닙니까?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십니까? 누가복음 20장 23절에서 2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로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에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정말 감사하게도 예수님은 그들의 관계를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저 데나리온은 특별히 세금을 로마 정부에 낼 때 사용했던 그런 돈입니다. 근데 저 돈에는 로마 황제의 얼굴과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저 동전에 기록되어 있는 글을 보면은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아우구스투스 가이사 티베리우스 최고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글귀와 그의 얼굴이 저렇게 그 데나리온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황제의 권력을 신성시하는 것입니다.
모든 재정을 다 주관할 수 있는 권력이 최고의 권력자인 가이사에게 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저런 meaning을 가지고 있는 저 데나리온을 가지고 많은 식민지의 백성들이 세금을 낸다고 하는 의미는 무슨 의미예요? 가이사 당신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가이사 당신이 우리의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저런 의미가 있는 동전을 예수님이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 데나리온에 누구의 얼굴과 누구의 글이 있느냐? 그때 그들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예, 가이사의 얼굴이고 가이사의 글이 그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20장 25절 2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26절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이야, 정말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시다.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면서 나름대로 교묘하게 질문한 그 질문을 예수님은 교묘하게 피해 가셨다는 것입니다. 역시 예수님은 지혜가 참으로 대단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을 이렇게만 받아들이신다고 하면 우리는 성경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성경 어디를 봐도 예수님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반감이나 어떠한 저항을 불러올 것을 보고 교묘하게 이렇게 피해가시고 저렇게 피하시는 일들을 한 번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유대인의 첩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첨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20장 21절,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이 첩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오늘 주신 이 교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하는 이 말씀은 교묘하게 이 상황을 피해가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신 분명한 교훈이 이곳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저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가이사의 권세도 인정하고 하나님의 권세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가이사의 권세를 인정하는 부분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는 부분이 따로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세상의 영역이든지 교회의 영역이든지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있습니까? 아멘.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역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여러 영역을 나누시고 그 여러 영역들 가운데 권세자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즉 모든 권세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모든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모든 권세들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권세를 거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고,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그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엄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런 권세를 친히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세우신 뜻에 따라서 순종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권세자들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인정하고 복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반문할 수 있어요. 아니 목사님, 우리가 놓고 볼 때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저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닌데요. 예수님의 통치를 인정하시는 사람도 아닌데 우리가 그 사람들의 통치에 순종해야 됩니까? 복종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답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복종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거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3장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우리 아내들은 조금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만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특히 베드로 사도가 주신 이 말씀은 남편이 어떤 상황에 있는 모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교회 안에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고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의 남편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무엇을 받게 하려고요? 구원을 받게 하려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계획 가운데 하나님 원하신 그 뜻과 그 모든 부분들을 성취하신 그러한 의미로 남편의 권세를 인정하고 남편의 권세에 복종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이 비슷한 말씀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창세기의 야곱에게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애굽에 살아있다고 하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고 그 요셉이 지금 자신을 초청하고 있다고 하는 이 상황을 듣게 되었습니다. 당장 달려가서 아들 요셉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내려갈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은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약속하신 땅을 기근이 왔다고 버려두고 내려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야 됩니까? 내려가지 말아야 됩니까? 근데 하나님 주신 말씀이 무엇이죠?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의 다스림을 받으라는 거예요. 바로의 통치를 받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근데 이 야곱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야곱이 애굽의 왕인 바로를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바로를 축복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의 왕의 상징인 바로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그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의 보호를 받아, 바로의 보호하심을 받아 야곱의 가족들이 거대한 민족을 이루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위해서 세상의 권세가인 바로에게 붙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야곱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의 통치를 인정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교회 안에와 세상에 두신 질서입니다.
우리는 그 질서 속에서 그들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전혀 별개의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다스림을 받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 주신 권위를 통하여서 우리가 통치하고 다스릴 사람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의 지식과 상식을 놓고 볼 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인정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질서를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진실로 원하시고 사랑하시는 것은 질서입니다. 질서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계급이 아니고 질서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위치에서 부르심의 그 모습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것은 질서라는 것이죠. 가정의 질서, 공동체의 질서, 나라와 민족의 질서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과 몸된 교회와 나라의 민족의 질서가 깨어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질서가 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평안이 있습니까? 자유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질서가 깨어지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질서가 왜 깨어지는 것일까요? 그냥 단 하나입니다. 우리 인간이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여서 그것으로 인해서 생긴 욕심으로 인해서 질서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질서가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을 들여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모든 권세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자신들을 들여서 섬김으로 인해서 질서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 질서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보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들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16절 말씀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자유로 권세와 권위로 악을 가리는 데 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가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들을 드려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을 보시죠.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이것이 모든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몸된 교회 가운데, 나라와 민족 가운데 있어야 될 명령이라는 것이죠. 권위를 받아서 다스림과 통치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든지 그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우리에게 있어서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는 이 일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에서 국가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이렇게 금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는 이 뜻이 무너지고 또는 우리 인간의 감정에 따라서 형제 자매를 대적하고 저주하고 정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국가가 비성경적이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가 또 국가의 국가를 세우기 위한 정치가 악에 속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국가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학자들이 정리하고 있는 국가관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국가 권력을 세우는 목적은 악을 처벌하고 선을 권장하며 인류를 통제 불능의 상태나 자멸로부터 구하여 존속하게 하려고 세우신 기관이 무엇이라고요? 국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이 국가에 세우신 이 질서가 온전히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마음을 쏟아붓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많이 혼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죄악이고 자신의 허물이라고 인정한 사람은 한 명도 찾아볼 수 없고 다 다른 사람을 지적하면서 그 사람의 잘못과 허물이라고 그런 이야기만 가득가득 차고 있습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는 이런 모습들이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저 말씀이 온전히 우리 나라와 민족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 앞에 나가게 될 때 주님의 은혜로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이 원리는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부쩍 많이 듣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 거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어져서 힘들어하고 있다는 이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뿐만 아니고 우리 모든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깨어진 하나님의 질서, 우리 가정에 있는 이 질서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부모의 입장에서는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얼마든지 있을 것입니다. 자녀의 입장을 들어보니까요, 부모 못지않게 부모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너무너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많이 쏟아내다 보니까 질서가 깨어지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쉽게 들려요. 아, 뭐 집에 안 가면 되지 뭐. 그냥 남이다 생각하고 살면 되지. 여러분들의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이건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가운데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원리는 나라와 교회를 회복시키는 원리와 동일합니다. 모든 말들을 그치고 이 모든 것이 나의 죄악이고 허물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의 죄악이고 허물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면 어떤 것을 바라볼 수 있는지 압니까? 우리가 막 원망하고 불평하게 될 때는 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정성을 쏟아부었던 것, 내가 얼마나 수고를 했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쉽게 그런 얘기를 하죠. 내가 저 녀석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 부분들에 딱 잡혀 있으면 어떤 얘기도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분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의 허물이고 나의 죄악이라고 고백하고 나가게 되면 자식의 형편을 바라보게 되고 입장을 헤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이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에 무너진 하나님의 질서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허물이고 죄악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해요. 오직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만 이 모든 회복의 역사가 펼쳐질 수 있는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시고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과 몸된 공동체와 우리 가정의 하나님의 질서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항복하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권세, 영적인 권세나 세상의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걸 인정을 해야 돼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기억하고 모든 권세에 주님의 뜻 안에서 복종해야 됩니다.
교회 통해서 주신 말씀이라도, 세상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라도 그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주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과 허물로 무너진 질서를 다시 한번 세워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의 질서, 몸된 공동체의 질서, 우리 가정의 질서를 다시 한번 세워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선 이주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모든 공동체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에 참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일들의 축복의 통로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